내가 흑백요리사 요즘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너 봤어? 안 봤다고? <laughs>
자, 마지막으로.
아, 독백 진짜 뭐하냐? 내가 요즘 흑백요리사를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너 봤어? 안 봤다고? 나야 들기름 이거 몰라? 비빔 비비비. 오케이. 그거를 연기에다 적용시키는 거야. 흑백 독백 어때? 라임 괜찮지? 흑백 독백. 흑백 독백 별로야? 아, 진짜 안 해. 와 이러노. 갔다.